신비아파트 영화를 보러 갔었거든요.
저는 안 갔어요.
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요. 엄마한테 요요도 사달라 해가지고요.
나도 신비아파트 보고 싶어.
그때는 요요도 갖고 싶었는데 요요를 그래서 어, 요요도 그러면 온다 했거든요.
엄마. 엄마. 엄마.
그래가지고
알았어, 다음에 보여줄게. 대신에 너 요요 있잖아.
어, 뽑는 거부터 가르쳐 줄게요.
수빈이 너 그거. 네.
전 금비 걸로 할게요.
응,
여자니까. 이 십을 여기 이렇게 돌리는 거 말고 이걸 이렇게 빼가지고요.
응, 응,
이거를 똑바로 놔야 돼. 이렇게 놓으면 조금은 잘 안 넣어지니까 이렇게 놓고 이게 안 들어갈 동안은 계속 여기 양쪽을 자꾸 손톱으로 밀어요.
응. 네.
저 잠깐만 밀고요. 이제는요,
응,
이거를 돌려요. 돌려. 그리고 이렇게 손에 껴가지고 신나게.
언니야, 오빠야는 내가 지킨다.
응.
야! <laughs>
저는 수빈이도 해봐.
소리.
어.
타크.
해지?